하신다라고 하면 제가 꼭 한번 도와줄, 도와드릴 수 있는 기회가 있을 거고요. 하세요. 그냥. 세상에 도움이 안 돼요. 지인들한테 얘기하지 마세요. 그냥 혼자 하세요. 조언보다는 <clears throat> 단순하게 하려고 계획을 하고 있다. 벌써 틀린 말이에요. 계획을 언제 해서 언제 할 거예요. 다 이 휴대폰에 다 들고 다니고 최신 휴대폰 다 들고 다니고 편집 다 되고 다 하는데 본인들이 안 하는 거예요. 네. 다 본인들이 다 인플루언서 할 수 있고요. 어, 또 생각 외로 본인이 자신을 잘 알고 있다라고 생각을 많이 하시는데 전혀 그렇지가 않아요. 어, 본인이 가지고 있는 재능이나 끼 또 뭐 기타, 기타 등등 모든 진짜 희한한 게 많아요. 내가 이런 게 있었나 할 정도로 뭐가 많으니까 많이 하시면 어, 될 거고, 그리고 농업에 관련된 이 농튜버들이 좀 많이 생겼으면 좋겠어요. 음, 하신다라고 하면 어, 제가 언젠가 어, 꼭 한번 도와줄, 도와드릴 수 있는 기회가 있을 거고요. 어, 하세요. 그냥. 네.
혹시 이 중에서 유튜브 지금 운영하고 계신 분 있으신가요?
영상 하나라도 올려보신 분.
오!
네.
그럼 구독자 혹시 백 명 이상? 백 명, 삼백 명 이상? 아, <laughs> 그럼 한 이백 명 정도 되시나 봐요.
구독, 구독자 숫자는 뭐 나중에는 중요하긴 하지만 지금 당장은 전혀 중요하지 않고요. 그냥 우리 농업인들은, 우리 청년 농업인들은 아, 센스 있잖아요. 우리 할 줄 알잖아. 그러면 어, 영농일기를 어, 쓴다라는 느낌으로, 쓴다라는 생각으로 가볍게 아, 꼭 어디 뭐 좋은 뭐 프로그램에다 막 그 나만 볼 수 있는데 그런 데 올려놔봐야 아무 인생에 도움이 안 되거든요. 요즘에 일기장 그런 거 없애야 돼요. 남들 보게 해야 될 거 아니야. 예? 내 거 노출시켜야지 하나라도, 한순간이라도 노출을 시켜야 될 거 아니에요. 하, 일기 써가지고 뭐하게. 나중에 이거 애인들 보여주려고? 다 필요 없어. 그거 봐봐야 어, 필요 없고요. 유튜브에다가 어, 글쓰기도 힘든데 그냥 녹화 버튼 하나 딱 누르고, 아, 오늘 무슨 무슨 농사를 어떤 작업을 했고요. 오늘 뭐 했습니다. 누군지 모르지만 불특정 다수들한테 얘기한다라고 얘기했어요. 그리고 저희 농장에서 판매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꼭 그러다 보면 알고리즘이 가끔씩 어, 에이아이가 유튜브 에이아이 미칠 때가 있어요. 그냥 들깨 털었는데 갑자기 조회수가 사십만이 나와요.
나 오늘 그냥 수박 땄는데 수박 그냥 저기 뭐야 트럭에 실는 작업했는데 갑자기 막 조회수가 나올 때가 있어요. 근데 거기에 만약에 내가 어 오늘 수박 팔아요, 혹은 뭐 오늘 뭐 고구마 캤어요, 전화번호 하나 싹 나가봐요. 그 자막에 갑자기 어느 날 전화가 갑자기 와요. 그러다 보면 네, 내 브랜드가 생기게 되는 거고. 계속 하세요. 그냥 내 작업, 농작업 했던 거. 그 가끔씩 그 친구들이랑 노는데 커피 먹는 이런 거 찍지 말고. 커피 뭐 먹는 거 안 궁금하잖아 우리. 근데 우리가 굉장히 어려운 일이고 정말 다 기피하는 일들을 하고 있잖아요. 근데 그만큼 반대, 반대급부로 굉장히 가치 있는 일을, 일을 하고 있다는 것도 본인, 본인들도 알고 있죠. 좀 그렇게 생각하고 싶잖아. 맞잖아. 다, 대답들이 약간 시원찮은데 진짜. 그렇게 하면 안 돼요. 알겠죠? 그냥 찍다 보면 내가 유튜버, 유튜버라는 생각을 하지 말고 나처, 저처럼 이렇게 나대는 사람이 아니라 그냥 내 일, 내년에 내가 다시 돌려볼 수 있어요. 아, 내가 이때쯤에 무슨 일 했지? 예, 그런 거. 아시겠죠? 혹시 몰라 우리 터질 수 있어. 이 터지니까 인생 한 방이잖아.
네.
아, 한 방이잖아.
<laughs>
알, 알겠죠?
근데 정말 공감되는 게 저도 사실 이 코로나 사태 이전부터 어, 이런 온라인에 대한 추천과 권유를 굉장히 많이 받았었거든요. 근데 사실 저도 내가 잘할 수 있을까? 시나리오를 써본 적이 없는데 시놉을 짜야 되나? 뭐 이러한 망설임들 때문에 사실은 아직도 시작을 못했었다가 오늘 이게 저도 실시간 중계로 기획을 하고 진행을 하는 첫 행사가 됐거든요. 그래서 사실은 방금 우리 선배님이 말씀하신 아직도 고민하고 있다면 틀린 거라는 말이 정말 저한테 좀 가슴 아프게 그리고 정신 번쩍 들었던 것 같은데, 우리 지금 여기 계신 분 중에 가장 많은 유튜버를 보유, 구독자를 보유하고 계신 분 계시잖아요.
네.
그, 그분께 한번 마이크를 한번 전해주시고요.
네.
왜 그러냐면 아직 고민하고 있다면 잘못된 거야 라는 것에 반박할 수 있으니까 지금 혹시 어떤 <laughs> 유튜버가 그렇게 부끄러워하시는 거예요?
아, 네. 제가 그런 거 하지 말라 그랬죠.
<laughs> 왜, 왜 이러는 거예요 지금? 춤이라도 춰야 될 판에 마이크를 드리고 받으시고, 예, 받으시고요.
기회가, 기, 기회가 있잖아.
예. 어떤 컨텐츠를 또, 예, 하고 계신지 또, 예, 맞팔 또 맛 구독 가능할 수 있으니까 지금 어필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안녕하십니까. 전주시 회장 김효주라고 합니다.
아, 또 회장님이세요. 네, 박수 한번 주세요.
저는 지금 유튜브를 한 지 한 두 달 좀 안 된 것 같아요. 농업기술센터에서 이제 교육을 받고 이제 개설을 하게 됐고요. 이제 저희 회장님한테도 <laughs> 제가 구독 버튼 눌러달라고 개인 문자로 또 보내기도 했고, 지금 이런 이야기들을 되게 많이 들었어요.
네. 네.
이제 앞으로는 이제 유튜버 같은 거를 많이 활용을 해서 이제 물건 같은 것도 팔아야 되겠다 해서 처음부터 지금 농사 짓는 거를 찍고 있는데, 아무래도 제가 지금 여자 둘이서 농사를 짓고 있거든요.
음. 음.
그래서 찍고 이걸 하다 보니까 너무 힘든 거예요.
어.
재미도 없고 둘이 말할 것도 없는데 괜히 억지스럽고 막. 그래서 막 그냥 요즘에는 음악을 많이 흘리고 있어요. 그냥 하는 행동 빨리 감게 해가지고 좀 <laughs> 그렇게 하고 있어요.
지금 우리 우리, 우리 그 가장 인기 영상의 조회수는 혹시?
아, 최근에 이제 배추, 절임 배추 해가지고 배추를 옮기는 영상을 한번 찍은 적이 있는데 그게 한 이틀에 백칠십 회를 넘겼어요.
네. 네. 네.
그래서 그런 계절에 맞는 그런 아이템도 되게 중요하다고 느끼게 된 계기가 됐어요.
그 유튜브에 알 수 없는 알고리즘이 백칠십을 보여준 걸까요?
자, 음, 시즌, 시즌 컨텐츠?
<laughs>
네.
어, 예전에 뭐 어, 네이버 블로그, 아, 네이버라 얘기해도 되나? 예. 블로그나 뭐 이런 것들이 많이 유행을 할 때는 어, 시즌 키워드라는 말을 많이 했어요. 시즌 컨텐츠인데 제 영상으로 봤을 때는 그런 거를 많이 쌓으세요. 쌓다 보면은 갑자기 내년에 저기 이제 후배 유튜버들이 생길 수도 있고 기존 저 같은 사람도 어, 절임 배추를 갑자기 뭔가를 할 수 있어요. 그러면 거기에 영상이 달라붙어요. 이렇게. 그래서 그 추천 영상으로 어, 뜰 수도 있고 뭐 꼭 그런 걸 유행을 바라는 게 아- 바라라는 게 아니라 지금 재미없다라고 하셨는데 당연히 아무 반응이 없으니까 재미없을 거예요. 어, 지금 방금 말씀하신 것 중에 어, 제일 중요한 거, 그 회장님께 구독 눌러달라고. 회장님 같은 분은 구독 눌러봐야 세상에 도움이 안 돼요. 진짜로. 이미 다 알잖아요. 그죠? 서로 잘 알죠? 친하죠? 관심 있어요, 서로? 없죠? 그러면 궁금해서 보겠어요? 회장님 대답해 보세요. 보겠어요?
봅니다.
봐요? 이거는 의리예요. 이거는 의리고 지금 에스엔에스가 가장 문제점이 많았던 게 뭐냐면 다 아는 사람들끼리 서로 나 자랑질을 하고 자랑질을 한다든지 혹은 나 어디 뭐 여행 그렇잖아, 여행 갔다 오거나 뭐 내가 어디 한가해서 뭐 뭐 차 바꿨다, 남자들은 차 바꿨다고 막 운전대에서 관심도 없는데 막 그거 찍고 이러잖아요. 여자, 여성분들도 또 나름대로 뭐 하고 그게 홍보가 돼요? 그게 외부로 퍼져? 아무런 의미가 없잖아요. 일단 유튜브는 어, 지인들한테 얘기하지 마세요. 혼자 하세요. 혼자 하고 나중에 지인이 알게 되면 그럼 나 대박 난 거야. 네. 갑자기 내 지인이 야, 너 유튜브 하더라? 이러면 영상 하나 터진 거예요. 뭔가. 알겠죠? 아시겠죠? 이거 또 자세한 얘기는 또 나중에 불러주시면 예, 염가에 이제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약간 맛보기 느낌으로 또 우리 함께, 아, 또 우리 또 응원의 박수를 또 보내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아, 화이팅! 화이팅!
네.
잘하고 계세요. 계속 올리세요.
네, 일단 지인에게 알리지 마라.
네.